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오 절에 나타나 있는 번역 오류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내용은 정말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반드시 확인하고 짚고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갖고 계시는 성경을 보시면서, 어, 도대체 어디에 번역의 오류가 있는지, 어, 직접 확인하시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어, 특별히 헬라어 성경을 확인하시면 여러분께서 백 퍼센트 마음 가운데 확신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한 여자는 데려감을 당하고 한 여자는 버려둠을 당하게 되리라. 요렇게 번역이 되어 있다면 여러분께서 보시는 그 성경은 본래의 의미와 정반대로 그 내용이 번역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다른 번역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한 여자는 데려감을 당하고 한 여자는 용서함을 받게 되리라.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그 여자를 어디로 데려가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시체들이 있는 곳, 독수리들이 모여드는 곳으로 데려간단다. 요렇게 번역되는 것이 정확한 번역입니다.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한 여자는 시체들이 있는 곳, 독수리들이 모여드는 곳으로 데려가고 한 여자는 용서하여 주겠다. 그냥 그 자리에 남겨두겠다. 라고 하는 의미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성경 구절에 대하여 신학자들이 잘못 번역을 해 놓았기 때문에 기독교회 안에 재림 전 또는 대환란 전 휴거설이 생겼고 그것이 기독교회 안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 보시면은요, 추수 때에 가라지는 먼저 불로 태우기 위해서 단으로 묶고 알곡은 거두어서 곳간에 넣겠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요 먼저라고 하는 단어가 중요한데요. 예수님의 재림의 날짜가 정해져 있고 그 재림 날짜 전에 악한 자들은 다 죽임을 당합니다. 이 재림 전 칠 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멸망하기로 결정하는 자들은 먼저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서 가라지는 먼저 불로 태우기 위해서 단으로 묶는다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인데, 거기에서 말하는 불로 태운다라고 하는 것은 새 예루살렘이 내려올 때에 있는 유황불의 멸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십삼 장 팔 절과 구 절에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이 재림전 칠 년 동안에 갖고 계신 계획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지구 인구에서 삼분의 이는 먼저 멸망을 시키고 그 나머지 삼분의 일도 대환란 가운데 던져놓고 금과 은을 정련하는 것처럼 그 찌꺼기들을 정련하고 그 대환란 속에서 정금과 같이 나오는 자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 대환란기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기독교인들 중에서 십사만 사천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십사만 사천으로 선택을 받지 못한 악한 자들은 이 대환란이 들어가기 전에, 다시 말해서 기독교인들 중에서 십사만 사천을 선택하시는데 이 십사만 사천에 들지 못한 거짓 기독교인들은 대환란기가 시작되기 전에 모두 죽임을 당합니다.
요 내용을 여러분께서 이해하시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요. 지금 기독교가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는 것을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날들과 같이 인자의 날들도 그러하리라. 홍수가 와서 저희들을 다 데려갈 때까지 그들이 깨닫지 못했던 것처럼 인자의 날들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에 보시면은요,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하게 될 때에 먼저 믿는 자들을 심판하시고 그 다음에 불신자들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재림전에는 칠 년이라고 하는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 삼 년 반 동안에는 믿는 자들에 대한 심판이 끝납니다. 그리고 후 삼 년 반 동안에는 이방인들에 대한 심판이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의 운명이 이방인들보다 먼저 결정이 끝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는 것을 깨닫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 지금 기독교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기독교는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모두 다 전멸하게 된다는 것을 기독교가 깨달아야 지금이라도 베옷을 입고 죄를 무릅쓰고 회개하는 역사가 기독교회 안에 일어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한 여자는 시체들이 있는 곳으로 데려가고 한 여자는 남겨지게 된다, 용서함을 받게 된다 라고 하는 요 헬라어 단어가 똑같이 사용된 그 용례들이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그리고 마가복음 삼 장 이십팔 절, 누가복음 십이 장 십 절, 사도행전 팔 장 이십이 절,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 똑같이 용서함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단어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겨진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원래 긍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이 용납한다라고 하는 요 단어가 오늘 본문에서 남겨지게 된다, 용서함을 받게 된다 라고 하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이 여호와 증인들이 보고 있는 신세계역, 여기에 보면은요, 한 여자는 버려둠을 당하게 되리라. 그래서 이 영어에 보면은 abandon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abandon이라고 하는 거는 버려버린다는 뜻입니다. 완전히 폐기 처분한다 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는데, 그거는 본래의 의미와 정반대로 번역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예수님의 재림 전에, 대환란기가 시작되기 전에 이 악한 자들을 먼저 죽이시고 선한 자들은 용서해 주기로 그냥 용서해 주신다, 그 자리에 남겨둔다 라는 의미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계시록 구 장 십오 절에 보시면은요, 한날 한시에 지구 인구의 삼분의 일이 멸망을 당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내용이 바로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오 절에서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한 여자는 데려감을 당한다 라고 하는 말씀과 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내가 하루 사이에 머리와 꼬리와 몸통을 끊어버리겠다. 그러면서 꼬리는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이고 머리는 교회의 존귀한 장로들이고 그 몸통은 그 교회의 구성원들이다라는 의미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기독교인들을 먼저 심판하시면서 십사만 사천 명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이 십사만 사천의 선택이 끝나는 시점이 이천이십육 년 구월 십일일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이 끝날 때까지 십사만 사천으로 선택을 받지 못한 거짓된 그리스도인들은 이천이십육 년도 구월 이십일일 하루 동안에 약 이십오억의 거짓 기독교, 기독교인들이 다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대환란기가 시작되는데 그때는 이방인들을 위한 기간입니다. 그때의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셀 수 없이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요, 지금 가장 시급하고 또 회개해야 하는, 어, 엄숙한 때라는 것을 지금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요나의 표적, 예수님께서 땅 속에서 삼 일 밤낮 지내신 그 약속을 불신하기 때문에 전부 다 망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내용의 그 참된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 부지런히 성경을 연구하시고 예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자만이 끝까지 남겨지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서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다 할지라도 그 중에서 끝까지 남은 자들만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구원을 얻는 무리는 끝까지 남겨지는 무리가 구원을 받게 됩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서 그 여자의 씨에 남은 자들 곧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십사만 사천에 반드시 들기 위해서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나오는 두 가지 특성을 연구하고 확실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 근데 이 계명은요, 특별히 십자가로 세워진 계명을 말합니다. 십자가로 세워진 계명은 큰 안식일입니다. 이 큰 안식일이 큰 계명이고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의 표징입니다. 요 내용은 어, 여러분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 나오는 요나의 표적을 깨달으셔야 이해할 수 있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의 증거, 계시록 십구 장 십 절에서 예언의 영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예언의 영을 받고 다니엘서와 계시록을 연구하셔야 합니다. 다니엘서 안에는 일곱 인봉이 들어있습니다. 일곱 번 하나님께서 인봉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일곱 인봉을 연구하고 깨닫게 되는 자들이 하나님의 인을 받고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일곱 인봉을 깨닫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기로 결심하시고, 저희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남은 세월을 지혜롭게 보내는 자들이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지금 기독교인들이 쉽게 말해서 구십구 퍼센트가 다 망하게 될 위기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회의 지도자들이 회개한다면 정말 좋겠지만은 기독교회의 지도자들이 회개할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평신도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육 절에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 말씀을 생각하고 성경의 말씀을 스스로 연구하고 깨닫기 위해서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을 입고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